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이월 십사일 아침 독송 시작합니다. anuttariyasuttaṃ 위없음경. 차이마니 비카웨 아누따리야니 까따마니 차 다사 나누따리양 사와 나누따리양 라바누따리양 시카누따리양 파리짜리야누짜리양 아누사따누따리얀띠. 비구들이여, 이런 여섯 가지 위없음이 있다. 어떤 여섯인가? 봄의 위없음, 들음의 위없음, 어둠의 위없음, 공부의 위없음, 섬김의 위없음, 기억의 위없음이다. 까타만저 비카웨 다사 나누따리양 이다 비카웨 에까쪼 하띠라따 남삐 다사나야 가차띠 아싸라따 남삐 다사나야 가차띠 마니라따 남삐 다사나야 가차띠 우짜와짱와 빠나다사나야 가차띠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미차티띠깡 미차파티판낭 다사나야 가차띠 아테땅 비카웨 다사낭 네땅 나티띠 와다미 딴저코 에땅 비카웨 다사낭 히낭 감망 포투짜니깡 아나리양 아나타상히땅 나 니피다야 나 위라가야 나 니로다야 나 우파사마야 나 아빈냐야 나 삼보다야 나 니파나야 상와따띠.
요쩌코 비카웨 타타가땅와 타타가따 사와깡와 다사나야 가차띠 니비타 사또 니비타 페모 에칸타 가또 아비빠사노 에타누타리양 비카웨 다사낭 사따낭 위수띠야 소카파리데와낭 사마띠까마야 두카도마나사낭 아탕가마야 니아야사 아디가마야 니바나사 사치키리야야 야디당 타타가땅와 타타가따 사와깡와 다사나야 가차띠 니위타 사또 니위타 페모 에칸타 가또 아비빠사노 이당 우짜티 비카웨 다사나누따리양 이띠 다사나누따리양. 비구들이여, 어떤 것이 봄의 위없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상보를 보러 가고 마보를 보러 가고 보배보를 보러 가고 다른 여러 가지 다른 것을 보러 가고 삿된 견해를 가지고 삿된 실천을 하는 사문이나 바라문을 보러 간다. 비구들이여, 이런 봄이 있다. 이런 것은 없다라고 나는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이런 봄은 저열하고 천박하고 범속하고 성스럽지 않고 이익을 가져오지 않고 염오로 이탐으로 소멸로 가라앉음으로 실다운 지혜로 바른 깨달음으로 열반으로 이끌지 않는다. 그런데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는 여래나 여래의 제자를 보기 위해서 간다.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가 여래나 여래의 제자를 보기 위해서 가는 이것이 봄 가운데 위없는 것이다. 중생들의 청정을 위한, 슬픔과 비탄을 건너기 위한, 고통과 고뇌의 줄어듦을 위한, 방법을 얻기 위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봄의 위없음이라고 불린다. 이렇게 봄의 위없음이 있다. 사와나누따리연저 까땅 호티 이다비카웨 에까쪼 베리 사탐피 사와나야 가차띠 위나 사탐피 사와나야 가차띠 기타 사탐피 사와나야 가차띠 우짜와상와 빠나사와나야 가차띠 Samanassa wa brahmanassa wa micchadiṭṭhikassa micchāpaṭipannassa dhammassavanaaya gacchati. Athetaṃ bhikkhave savanaṃ netaṃ natthīti vadāmi. Tañca kho etaṃ bhikkhave savanaṃ hīnaṃ kammaṃ pothujjanikaṃ anariyaṃ anatthasaṃhitaṃ na nibbindaya na virāgāya na nirodhaya na upasamaya na abhiññāya na sambodhaya na nibbi nibbānaya saṃvattati. Yo ca kho bhikkhave tathāgatassa vā tathāgatasāvakassa vā dhammassavanaaya gacchati nivittasaddo nivittapemo ekantagatto abhippasanno. Etadānuttariyaṃ bhikkhave savanaṃ sattānaṃ visuddhiyā sokaparidevanānaṃ samattikkamaya dukkhadomanassānaṃ atthaṅgamaya ñāyassa adhigamaya nibbānassa sacchikiriyāya yadidaṃ tathāgatassa vā tathāgatasāvakassa vā dhammassavanaaya gacchati nivittasaddo nivittapemo ekantagatto abhippasanno. Idaṃ vuccati bhikkhave savanānuttariyaṃ iti dassanānuttariyaṃ savanānuttariyaṃ. 그러면 어떤 것이 들음의 위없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북소리를 들으러 가고 류트 소리를 들으러 가고 노랫소리를 들으러 가고 여러 가지 다른 것을 들으러 가고 삿된 견해를 가지고 삿된 실천을 하는 사문이나 바라문의 법을 들으러 간다. 비구들이여, 이런 들음이 있다. 이런 것은 없다라고 나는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이런 들음은 저열하고 천박하고 범속하고 성스럽지 않고 이익을 가져오지 않고 염오로 이탐으로 소멸로 가라앉음으로 실다운 지혜로 바른 깨달음으로 열반으로 이끌지 않는다. 그런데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는 여래나 여래의 제자가 설하는 법을 듣기 위해서 간다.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가 여래나 여래의 제자가 설하는 법을 듣기 위해서 가는 이것이 들음 가운데 위없는 것이다. 중생들의 청정을 위한, 슬픔과 비탄을 건너기 위한, 고통과 고뇌의 줄어듦을 위한, 방법을 얻기 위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들음의 위없음이라 불린다. 이렇게 봄의 위없음과 들음의 위없음이 있다.
Lābhānuttariyañca kattaṃ hoti? Idha bhikkhave ekacco puttarābhampi labhati, dāralābhampi labhati, dhanalābhampi labhati, uccāvaccaṃ vā pana lābhaṃ labhati, samaṇe vā brāhmaṇe vā micchādiṭṭhike micchāpaṭipanne sattaṃ paṭilabhati. Atthe so bhikkhave lābho, neso natthīti vadāmi. So ca kho eso bhikkhave lābho hīno gammo pothujjaniko anariyo anatthasañhito, na nibbindāya na virāgāya na nirodhāya na upasamāya na abhiññāya na sambodhāya na nibbānāya saṃvattati. Yo ca kho bhikkhave tathāgate vā tathāgatasāvake vā sattaṃ paṭilabhati, nividdhasatto nividdhapemo ekantagato abhippasanno, etadānuttariyaṃ bhikkhave lābhānaṃ sattānaṃ visuddhiyā sokaparidevanānaṃ samatikkamāya dukkhadomanassānaṃ atthaṅgamāya ñāyassa adhigamāya nibbānassa sacchikiriyāya yadidaṃ tathāgate vā tathāgatasāvake vā sattaṃ paṭilabhati, nividdhasatto nividdhapemo ekantagato abhippasanno, idaṃ vuccati bhikkhave lābhānuttariyaṃ. Iti dassanānuttariyaṃ, savanānuttariyaṃ, lābhānuttariyaṃ. 그러면 어떤 것이 얻음의 위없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아들을 얻고 아내를 얻고 재물을 얻고 여러 가지 다른 것을 얻고 삿된 견해를 가지고 삿된 실천을 하는 사문이나 바라문에게서 믿음을 얻는다. 비구들이여, 이런 얻음이 있다. 이런 것은 없다라고 나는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이런 얻음은 저열하고 천박하고 범석하고 성스럽지 않고 이익을 가져오지 않고 염오로 이탐으로 소멸로 가라앉음으로 실다운 지혜로 바른 깨달음으로 열반으로 이끌지 않는다. 그런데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는 여래나 여래의 제자에 대한 믿음을 얻는다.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가 여래나 여래의 제자에 대한 믿음을 얻는 이것이 얻음 가운데 위없는 것이다.
중생들의 청정을 위한, 슬픔과 비탄을 건너기 위한, 고통과 고뇌의 줄어듦을 위한, 방법을 얻기 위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어둠의 위없음이라 불린다. 이렇게 봄의 위없음과 들음의 위없음과 어둠의 위없음이 있다. Sikkhānuttariyañca katthaṃ hoti? Idha bhikkhave ekacco hatthi smiṃpi sikkhati, assa smiṃpi sikkhati, rattha smiṃpi sikkhati, dhānu smiṃpi sikkhati, tharu smiṃpi sikkhati, uccāvaccaṃ vā pana sikkhati, samaṇassa vā brāhmaṇassa vā micchādiṭṭhikassa micchāpaṭipannassa sikkhati. Atthe sā bhikkhave sikkhā. Nesā natthīti vadāmi. Sā ca kho esā bhikkhave sikkhā hīnā kammā pothujjanikā anariyā anatthasaṃhitā na nibbindāya na virāgāya na nirodhāya na upasamāya na abhiññāya na sambodhāya na nibbānāya saṃvattati. Yo ca kho bhikkhave tathāgatapavedite dhammavinaye adhisīlampi sikkhati, adhicittampi sikkhati, adhipaññampi sikkhati, nivittasato nivittapemo ekantagato abhippasanno etadānuttariyaṃ bhikkhave sikkhānaṃ sattānaṃ visuddhiyā sokaparidevanānaṃ samatikkamāya dukkhadomanassānaṃ atthaṅgamāya ñāyassa adhigamāya nibbānassa sacchikiriyāya yadidaṃ tathāgatappaveditte dhammavinaye adhisīlampi sikkhati, adhicittampi sikkhati, adhipaññampi sikkhati, nivittasato nivittapemo ekantagato abhippasanno idaṃ vuccati bhikkhave sikkhānuttariyaṃ. Iti dassanānuttariyaṃ, savaṇānuttariyaṃ, lābhānuttariyaṃ, sikkhānuttariyaṃ. 그러면 어떤 것이 공부의 위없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코끼리에 대해 공부하고 말에 대해 공부하고 마차에 대해 공부하고 활에 대해 공부하고 칼에 대해 공부하고 여러 가지 다른 것에 대해 공부하고 삿된 견해를 가지고 삿된 실천을 하는 사문이나 바라문에게서 공부한다. 비구들이여, 이런 공부가 있다. 이런 것은 없다라고 나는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이런 공부는 저열하고 천박하고 범속하고 성스럽지 않고 이익을 가져오지 않고 염오로 이탐으로 소멸로 가라앉음으로 실다운 지혜로 바른 깨달음으로 열반으로 이끌지 않는다. 그런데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는 여래가 선언한 법과 율에서 높은 계를 공부하고 높은 심을 공부하고 높은 해를 공부한다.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가 여래가 선언한 법과 율에서 높은 계를 공부하고 높은 심을 공부하고 높은 해를 공부하는 이것이 공부 가운데 위없는 것이다. 중생들의 청정을 위한, 슬픔과 비탄을 건너기 위한, 고통과 고뇌의 줄어듦을 위한, 방법을 얻기 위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공부의 위없음이라 불린다. 이렇게 봄의 위없음과 들음의 위없음과 어둠의 위없음과 공부의 위없음이 있다. Paricariyānuttariyāñca katthaṃ hoti idha bhikkhave ekacca khattiyampi paricarati brahmanampi paticarati gahapattimpi paticarati paricarati uccavamccaṃ va pana paticarati samaṇaṃ va brahmanaṃ va micchādiṭṭhikaṃ micchāpaṭipannaṃ pati paricarati atthesa bhikkhave paricariyā nesa natthiti vadāmi. Sa ca kho esa bhikkhave paricariyā hīnā kamma pothujjanikā anariyā anatthasaṃhitā na nibbindāya na virāgāya na nirodhāya na upasamāya na abhiññāya na sambodhāya na nibbānāya saṃvattati. Yo ca kho bhikkhave tathāgataṃ vā tathāgatasāvakaṃ vā paricarati nivittasattho nivittapemo ekantagatto abhippasanno. Etadānuttariyaṃ bhikkhave paricariyānaṃ sattānaṃ visuddhiyā sokaparidevanāṃ samatikkamāya dukkhadomanassānaṃ atthaṅgamāya ñāyassa adhigamāya nibbānassa sacchikiriyāya yadidaṃ tathāgataṃ vā tathāgatasāvakaṃ vā paricarati nivittasattho Nivitaphemo ekantagatto abhipassanno idaṃ uccati bhikkhave paricariyānuttariyaṃ iti dassa nānuttariyaṃ sāva nānuttariyaṃ lābhānuttariyaṃ sikkhānuttariyaṃ paricariyānuttariyaṃ. 그러면 어떤 것이 섬김의 위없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끄샤트리아를 섬기고 바라문을 섬기고 장자를 섬기고 여러 가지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삿된 견해를 가지고 삿된 실천을 하는 사문이나 바라문을 섬긴다. 비구들이여, 이런 섬김이 있다. 이런 것은 없다라고 나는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이런 섬김은 저열하고 천박하고 범속하고 성스럽지 않고 이익을 가져오지 않고 염오로 이탐으로 소멸로 가라앉음으로 실다운 지혜로 바른 깨달음으로 열반으로 이끌지 않는다. 그런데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는 여래나 여래의 제자를 섬긴다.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가 여래나 여래의 제자를 섬기는 이것이 섬김 가운데 위없는 것이다. 중생들의 청정을 위한, 슬픔과 비탄을 건너기 위한, 고통과 고뇌의 줄어듦을 위한, 방법을 얻기 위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섬김의 위없음이라 불린다. 이렇게 봄의 위없음과 들음의 위없음과 어둠의 위없음과 공부의 위없음과 섬김의 위없음이 있다. Anusattanutariyanca kathang hoti ida bhikkhave ekacco puttarabampi anusarati dhararabampi anusarati dhanarabampi anusarati uccavaccaṃ va panarabhaṃ anusarati samanang va brahmanang va micchadiṭṭhikaṃ micchāpaṭipannang anusarati atesa bhikkhave anusati nesa natthiti vadami saca kho esa bhikkhave anusati hina kamma pothujanika anariya anatta sanghita na nibbidaya na viragaya na nirodhaya na upasamaya na abhiññaya na sambodhaya na nibbānaya saṃvattati. Yo ca kho bhikkhave tathāgataṃ vā tathāgatasāvakaṃ vā anusarati nivittasato nivittapemo ekantagatto abhipassanno etadānuttariyaṃ bhikkhave anusattīnaṃ sattānaṃ visuddhiyā sokaparidevanāṃ 까마야 두카도마나사낭 아땅가마야 니아야사 아디가마야 니바나사 사치키리야야 야디당 타타가땅 와 타타가타 사와깡 와 아누사라티 니위타 사토 니위타 페모 에칸타가토 아비파산노 이당 우짜티 비카웨 아누사타누따리양 이마니코 비카웨 차 아누따리야니띠. 그러면 어떤 것이 기억의 위없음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아들을 얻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아내를 얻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재물을 얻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여러 가지 다른 것을 얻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삿된 견해를 가지고 삿된 실천을 하는 사문이나 바라문을 계속해서 기억한다. 비구들이여, 이런 기억이 있다. 이런 것은 없다라고 나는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이런 기억은 저열하고 천박하고 범속하고 성스럽지 않고 이익을 가져오지 않고 염오로 이탐으로 소멸로 가라앉음으로 실다운 지혜로 바른 깨달음으로 열반으로 이끌지 않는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는 여래나 여래의 제자를 계속해서 기억한다. 비구들이여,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사랑과 분명한 다다름과 아주 분명함을 가진 자가 여래나 여래의 제자를 계속해서 기억하는 이것이 기억 가운데 위없는 것이다. 중생들의 청정을 위한, 슬픔과 비탄을 건너기 위한, 고통과 고뇌의 줄어듦을 위한, 방법을 얻기 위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기억의 위없음이라 불린다. 비구들이여, 이런 여섯 가지 위없음이 있다. 예 다사나누따랑 라타 사완난저 아누따랑 라바누따리양 라타 시카누따리예 라타 우파티타 파리짜리야 바와얀티 아누사띵 위웨카파티 상유땅 케망 아마따 가미닝 아빠마데 빠무디타 니빠카 실라 상우따 때외까레나 빠젠티 야타 두캉 니로짜띠 띠. 봄의 위없음과 들음의 위없음을 얻고 어둠의 위없음을 얻고 공부의 위없음을 즐거워하며 섬김을 확립하고 기억을 닦고 떨침과 연결된 불사로 향하는 안온을 닦으며 불방일에 환희하고 슬기롭고 계로 단속하는 자들, 그들에게 참으로 괴로움이 소멸하는 때가 온다.
이월 십사일 아침 독송 마칩니다. 수키노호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